오늘은 어머 <clears throat> 오늘은 친구들이랑 홍대를 가는 날입니다. 오늘 진짜 덥다 그랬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 옷은 이렇게 입었고요. 키르시에서 산 티셔츠랑 이거는 인디 브랜드에서 산 어, 옆에가 살짝 찢어진 청치마입니다.
어, 맛있는 게 너무 많다. 나 골라줘.
우리 입맛 잘 안 맞잖아. 응.
나 바꿔 그냥. 아, 포카리 먹을까?
뭐?
아니야, 나 오렌지 주스 먹을래.
단 거라며. 상큼한 거 아닌가요? <laughs> 저희는 모두막에, 홍대 모두막에 와 있습니다.
야, 이 층 할래, 이 층 할래?
예쁘게 나와.
어디 갈래?
아무 때나. 아, 너무 어두운 거 아니냐? 와, 여기 뭐지? 사, 여기서 사진 찍는 거구나. 우와, 이 층 있다. 촬영 소품 무료대요. 여기 예쁘다.
짐을 갖다 놓고 올래.
오케이, 위로 가려고? 헉, 야, 여기 진짜 예쁜데?
그니까.
정규현 어디 갔냐? 정규현, 일로 와요. <laughs> 안녕 한번 해줘, 카메라에.
야, 어디 앉을래?
그러면 유튜브에 업로드 되는 거냐?
업로드 이거 할 거야.
나 미래 유튜버. 나 미래 유튜버. 미래 유튜버.
이름은 정규현이고요. 춤 한번 춰주세요.
죄송해요.
어, 위층, 여기, 여기. 불 켜져 있는데 앉자. 와, 여기 예쁜데? 여기 예쁘다, 여기.
거기 네 명 이상이래. 우리 세 명.
여기 매니큐어도 있어요, 여러분. 와, 대박. 매니큐어 하려고? 어둡냐, 왜 이렇게?
그니까. 나 매니큐어 근데 안 어울려. 너무 귀찮아.
가장.
어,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여긴 포토존이래.
야, 너 너무 싫어.
솔직히 좀 가까운데?
저기 사다리 매달려서 찍어.
아니면 야, 저기를 넘어가.
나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는 거야.
어때, 패션? 괜찮아? 그게 제일 이쁘다.
어.
헐.
일단 다리 안 나오게 해줘.
야, 근데 여기 창문에 너무 붙었는데?
다리 나와야 예쁜데?
다리 안 나오게.
그래? 근데 그렇게 이상하게 안 나와.
아, 무서워. 나 담요. 괜찮겠지? <laughs> 네가 어떻게 찍? 그냥 이거 길게 찍어?
어.
언니 여기로 찍어, 이렇게 찍어. 이게.
근데 빨대가 들어가?
응. 이거 커, 크게 넣었어.
착한 유림이.
자, 뭐 할래?
물결이는 정말로
올려놓고 올려놓고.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저, 어.
아, 왜 나부터야? 이거 반대야. 나 이거 찍어줘.
아, 리셋하고 내가 스타트 눌러줄게.
<gasps> 여기 이뻐 물결아.
어?
<laughs> 너 이거.
응?
이거 되게 색깔이 이쁘다.
그지? 예쁘게 나오지?
뭐랄까 물결이는 정말로 자기 구독자를 사랑하는 거.
뭐해? 어, 당연.
야, 이거 아니라.
이런 거 아니라고 하면 어떡해, 이거 랜덤이란 말이야.
그럼 편집해 편집해.
물결이는 진짜로 구독자분들을 사랑할 사랑하나요?
까요? 사, 사랑하나요? 야, 이거 안, 아, 이거 안 들릴 것 같은데.
당연하죠. 제발. 어우,
라이어. 라이어. 아파?
아니라는 거야?
아파? 아파?
아니? 하나 아무 느낌도 안 나는데? 아, 이게 강도가 있는데 삼이었는데? 아, 사.
아, 진짜다 진짜다 진짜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전기통 하는 거 빼놓고.
<laughs> 걱정이 많아.
질문 뭐 할 게 있냐?
정말 배그 이제 그만하실 생각 있는 건가요?
아, 그걸 할래? <laughs> 그냥 스타트 눌러주실 분? 나는 아니요. 맞는 거지 이거. 난 배그 못 꺼내 얘들아.
음.
남친 얘기일 거야.
야, 남친 하지 마.
전 남친에게 미련이 나.
절대 아니요. 진짜 절, 절대 아니 진짜.
미련
미련 남은 규현치. 심정이 어떠신가요?
저요. 이제 뭐 아는 척도 안 하고 이제 모르는 사람처럼 살기로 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야, 근데 진짜 아파?
싸워 진짜 해 이제 해봐야 돼.
따가워? 왜 먹으세요?
카페 가서 물 마셔야 할 때문에 빨리. 아, 나 여기 사진 찍어주면 안 돼?
그래.
여기 들어가 보고 싶다.
들어가 보자.
무신사 팔십칠 엠엠.
여기는 너디입니다. 홍대 너디.
사진 찍자.
그래. 룸투어 한 번만 해주세요.
이건 내
아, 옷에
케이스가 매우 사고 싶은데.
아니, 방에 너디 옷밖에 없으세요?
게임을 좋아합니다.
아, 아 이런 아날로그식의 게임을 좋아하시는구나.
네, 방에 nerdy 옷밖에 없어요.
<laughs> 방이 되게 분위기 있네요.
대박입니다. 전 가끔 노래도 부르고 노래방처럼.
오, 디스코까지. <laughs> 대박 대박.
유튜버에 약간 그게 있어야 될 것 같아.
뭐?
약간
어, 나- 어 근데 유니팝콘으로 바뀌었어. 원래 라벤더 그레이라고 써져 있었잖아.
유니팝콘만 하는 걸걸? 아마 영상 보면 곽토리님 영상 있는데 들어가 볼까?
아. 아, 진짜? 어, 들어가야지 당연히. <gasps> 여기는 려리님이 하는. 어, 려리님 있어. 려리님이야?
진짜 있어.
잠깐만.
아우.
거든? 그냥 왔으니까 하나 사고 싶어서.
귀걸이.
귀걸이?
귀걸이 너무 예쁜 것 같아.
귀걸이 너무 화려한데? 잠깐만.
응, 이쁘죠?
저희는 아더에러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오랜만이다. 사진 찍으러 가야지. 아, 더워. 피곤해 보인다. 와, 여기가 메인 그런 것?
근데 나 거울에 부딪힐 뻔했잖아.
<laughs> 나도 나도. 야, 변기 봐봐. 변기. 일단 가봅시다. 여긴 아까 거기.
이거 찍어도 돼?
나와줘. <laughs> 여기는 데이 애프터, 그 지하 일 층에 있는 데이 애프터 데이라고 비누 파는? 어.
얼굴 딱, 응.
얼굴 닦는 비누야? 여기 새로 생긴 것 같아. 나 여기 처음 봐. 슬라임.
안녕하세요. 여긴 상상마당이에요.
스노래방. 아, 케이스 진짜 예쁜 것 같아요. 하나 살까 진짜?
얘가 카페.
여기는 컨토이너? 라는 곳입니다.
일 인 일 음료 주문. 일 인 일 음료여야 되네?
어, 옥상은 무조건.
지금 도쿄 빙수 있는데 에어컨이 빵빵하지가 않네요.
미쳤? 왜 그래, 갑자기?
안녕, 안녕.
야, 이거 진짜 이쁘게 나온다, 근데.
짱 예쁘다.
야, 나 이거 해볼래.
외계인. 셀카모드 극혐이라니까?
이렇게 하면 셀카 돼? 어, 근데 나 진짜 이렇게 찍으면 못생긴 것 같아.
꺼야겠다. 바이. 백 명, 백칠 명이나 들어왔어. 어, 배터리 없어.
끄자.
아니야, 배터리 하나 더 있어.
뭐야?
토할 것 같아. 찝찝 찝찝.
영어로 I
I want to go home.
I want to go home.
Me too, baby. <laughs> 어, 같아. 그치? 지금까지 왜 끼웠어?
유림아, 오늘 재밌었어?
응. 힘들어.
재밌었어, 규현아? Yes. 녹초가 된 우리. 언니랑 서울역에서 케이크랑 에이드. Hi. Can you say hi? 우리는 어디?
롯데타워.
예! 저희는 지금 롯데타워를 올라가려고 대기 중입니다. 파노라마 찍는 우리 언니.
망했는데?
에스컬레이터. 야경 멋있네요. 인서템을 찾았습니다.
와, 인싸템이다.
이게 뭔지 아시나요?
오천오백 원 잠실.
<laughs> 완전 이거 가방 크로스백이에요, 여러분.
잠실.
정말 충격적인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The next station is 잠실.
이것은 롯데타워. Hey, happy.
저기 sit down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언니 동영상에 나왔어.
아, 진짜?
아니, 몇 번 나왔음 이미. <laughs>
상황이 맞네.
어, 왜 이래, 왜 이래? 네가 으악 해서 그래.
싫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노인 공경해야지.
언니.
이거 말해도 돼, 근데?
아, 몰라, 알아서 하겠다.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예. 아니, 언니, 언니가 그럼 해피타.
진짜?
어, 뭐야, 끝난 거야? 한 번 더 하는 거야?
끝난 거야.
어, 한 번 더 한디?
어, 한 번 더 하는데?
<laughs> 아씨, 귀찮아.
아이씨.
Angela, 이걸 편집하고 있다면 나에게 고마워하렴.
무서워?
김치찜이랑 김치찌개. 그리고 자두 스무디를 시켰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하나 빨대 쓰시면 돼요.
무슨 맛이지? 사탕 맛 나요. 저희는 대구의 유명한 빵집 삼송빵 빵집? 샀습니다. 이게 뭐지? 마약빵?
마약 옥수수빵.
마약 옥수수빵을 샀어요. 맛있네. 오늘은 팔월 일일 수요일이고요. 지금은 촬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방영은 십일월 중순에 한다고 들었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홍대에서 놀 건데 홍대 브이로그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홍대에 도착했고요. 여기는 상수동이고 어, 뭘 좀 먹고 시간을 때우다가 촬영이 일곱 시라 가지고 일곱 시에 먹으러 갈 거예요. 아, 일곱 시에 먹으러 간대. 일곱 시에 촬영하러 갈 겁니다. 여러분, 전 지금 너무 덥습니다. 서프리카예요, 서프리카. 제가 대구를 몇 번 가봤는데 대구보다 더 더워요, 여러분. 지금 이거 심각해. 상수동에서 그 라인프렌즈 샵에 비티 이십일? 거기서 뭘 좀 사려고. 저희는 지금 밥을 먹으려고 홍대에 있는데 무엇을 먹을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방금 라인프렌즈 샵에서 쇼핑을 다 하고 제가 브이로그를 찍는 걸 깜빡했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그래서 못 찍었고요. 인스타에 사진 많이 올렸으니까 인스타 가서 팔로우 해주세요. 저희는 이 세트 메뉴를 시켰는데 <laughs> 라떼와 롤케이크와 빙수를 <laughs> 시켰는데 라떼, 뜨거운 라떼 하나 더 왔어. 작년에는 빙수였는데. 이분은 저와 같이 <laughs> 수련회를 가셨던 <laughs> 왜 그러세요? 다빈이 언니입니다. 이천이 년생이에요.
정말
방탈출하러 왔습니다. 이걸 할 건데 저 무서워서 어떡하죠, 여러분? 저희는 지금 랄라블라에 갈 건데 방탈출하기까지 한 십 분 정도 시간이 있는데 이거 요즘 이거 세일하고 있어 지금. 짱 좋아.
이거 삼 호가 나한테 어울릴까?
연한 거 아니야 너무?
내가 너무 비슷한 색이 많아서 안 어울릴 것 같아.
음.
삼, 사, 오 종류 사야 될 것 같거든.
이거 예쁠 것 같아. 이거 약간 톤 다운된 오렌지인데 그렇다고 너무 생기 없진 않대. 내가 후기 다 봤어.
나도 봤어.
<laughs>
너 되게 똑같이 말하.
몇 시지? 오 분 남음. <laughs> 늦어도 오십 분이랬는데. 이라니.
삼십 분이야.
깜짝이야. 안녕. 뭐야, 약간 가리더만.
오, 바로 왔디? 더워.
찍는 중이야?
응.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방금 다 끝났는데 탈출을 했습니다. 아! 무서웠어요, 마지막에.
개 무서움.
릴리바이 레드 공오 번.
짠. 사연 있는 자두인 척.
여러분 이거 실화입니까? 방탄소년단 진이랑 산들 파워에이드?
토레스 개 큰 거. <laughs> 파워에도 맛있네.
나 비타 오백 마실까? 이거 샀어요. 이거 헤어밴드? 정국이. 어, 안 보이네. 정국이 언니도 샀어요. 짠! 만 이천 원. 짠! 탕진잼! 저희는 카카오 프렌즈 샵에 왔습니다. 아, 너무 예뻐.
승현이는 이걸 샀거든?
어, 아, 그래?
이게 라이언이 있대.
이게 뭔데, 이게?
머리끈이야.
헐, 배지래. 귀여워. 라임보다 카카오가 귀여운데?
당연하지.
근데 라임 뭔가 마케팅을 잘했어.
방탄이 짱이네.
그러니까. 와, 이거 사고 싶다. Hi. 와, 귀여워. 아, 이거 살 것 같네. 하지만 정국이가 아니니까 괜찮아.
하지만 얘는 얼굴이 작게 나와있지.
<laughs>
언니 왜 이렇게 초롱초롱해? 야, 이거 화분이야.
나 식물을 진짜 못 키워. 물을 주는데도 죽는다?
선인장도?
어. 선인장도 죽었어.
너 식물 살인마구나.
<laughs> 어, 나다. 나 닮지 않았어?
단발만 닮았다.
귀여워. 아, 이게 더 예, 예쁘다.
어, 언니 진짜 신나하겠다.
<laughs> 아, 비치볼이었어? 풍선이 아니라? 이거를 살 겁니다.
눈.
뭔가 너무 정성이 안 들어간 듯한 눈이야.
내가 만들어줄게, 물결. 도예 그, <laughs> 그거에서 이렇게.
그 도자기 <laughs> 도예 도예. <laughs> 홍대 아오리 라멘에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더워. 아오리 라멘 이거 비밀 소스가 매운 건가? 마늘 안 넣어. 이거 비밀 소스 넣지 않음. 이렇게 하면 되나? 끝? 신기해. 처음 먹어봐요. 라멘 자체를 처음 먹어봐요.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음, 근데 뭔가 설렁탕 맛 같네. 되게 진한 설렁탕. 차슈. 차슈 맛있는데? 사람들이 짜고 맵다 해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소스를 추가 안 하면 하나도 안 맵고요. 안 짜요. 맛있어요. 저는 지금 촬영을 하러 씨제이 센터에 와 있고요. 옷도 갈아입었습니다. 저 이런데 진짜 처음 와봐요. 너무 신기해.
완성된 모습입니다. 저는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하는지는 못 찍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제 메이크업 받은 모습 남기고 싶었습니다. 촬영이 다 끝났습니다. 오늘은 촬영 두 번째 날이고요. 어제 촬영했는데 너무 다들 친절하시고 새벽 열두 시까지 해가지고 좀 피곤하긴 했는데 다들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해가지고 되게 재밌었고요. 오늘은 문화 비축기지? 거기에 가서 촬영을 할 겁니다. 오늘의 아웃핏. 저희는 지금 망원동에 돈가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망원동, 어머, 되게 오랜만에 와보는데 예쁜 카페들이 많이 생기고 요즘 핫플이잖아요. 뭔가 되게 신기해요. 이게 메뉴판은 돈가스, 돈가스 곱빼기, 왕돈가스, 생선가스. <laughs> 저기가 입구예요. 어제 이거를 샀습니다. 상상마당에서 샀어요. 필통으로 갖고 다니려고 샀는데 되게 조그매가지고 어, 일단 수프랑 샐러드가 나왔어요. 귀엽다. 맛있겠다. 저희가 이제 도쿄빙수를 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열두 시 되나? 열두 시 반인데, 아, 한 시 반인데 사람들이 줄 서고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태원점에는 그렇게 사람 없었는데. 저희는 신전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뎅치킨 처음 먹어보는데 되게 신기한 맛이에요.
안에는 생크림이랑 딸기가 들어있어요. 맛있나? 음. 소품샵. 어딘진 모르겠지만 예쁜데. 귀여워. 아, 아, 아. 빛나리.
세상 무엇도 두렵지 않아 tonight.
<laughs> 이게 콜드브루래.
어, 커졌네?
아니, 뭐 올려줬어. 휘핑크림 같은 거.
아니야, 원래 네모냈어.
케이크를 음미해보자. 레드벨벳 케이크예요. 어, 짱 꾸덕꾸덕해.
아, 이거 내 거 맞음?
맞아.
마시멜로네.
음, 내가 산 건데. 음, 이건 캐러멜 막, 아이스 캐러멜 마키아토예요.
자, 혹시 마시멜로를 또 먹을 생각이 있니?
음, 먹어. 여러분 보셨습니까?
그래, 너 착하다. 음식 프로그램 맨날.
오, 완전 프로페셔널해. <laughs> 포커싱도 안 되고 있어.
보자.
한, 한, 한 조각. <laughs> 실프 찍나. 여러분, 오드투유 스튜디오에서 저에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어, 어. 어, 귀여워. 이거 진짜 특이하고 예쁘다.
뭔데?
팔찌.
어, 이거 이쁘다.
예쁘다.
이게 두 개야? 귀걸이가? 한, 하나 하나?
어. 음. 목걸이 이것도 보내주셨다.
아, 이거 이쁘다.
아, 이거 예쁘다. 뭔가 내 스타일.
목걸이야? 귀걸이?
아, 귀걸이, 귀걸이. 보내주셔서 어. 정말 감사하고 엄청 잘 예쁘게 쓸게요. 감사합니다. 우와, 특이해. 언니 이거 어때? 한 달치 분량이기 때문에 한 삼십 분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어떡해. 재밌을 것 같아요, 편집하는데. 추억도 되돌아보고 진짜 너무 많은 걸 한 한 달이었어요. 진짜 진짜 잘 놀았어요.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너무 재밌었어요. 이 링귀걸이 샀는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와, 저희는 휴게소에 왔어요. 아, 미친 개 맛있겠다.